안녕하세요, 고니니입니다. 음, 반가워요. 이 일차가 밝았어요. 웬열 웬열. 고니니가 이렇게 <laughs> 저도 너무 웃겨요. 제가 이렇게 판을 키울 줄 몰랐고 매일매일 여러분들이랑 영상으로 만날 수 있을지 진짜 몰랐는데 많은 분들이 이렇게 열심히 해주시는데 제가 진짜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다 생각이 막 의지가 불타올라서 총대를 맸잖아요. 보성님도 어제 하루 해봤더니 어때요? 힘들었어요? 아니면 바빠서 눈팅만 하셨나요? 아니면 고민만 하고 있는 건 아닌지요? 아니면 했는데 두려운 건 아닌지요? 괜찮아요. 보성님도 못할 것 같지만 저랑 함께하면 진짜 할 수 있어요. 어제 운동은 네 세트였어요. 네 세트 운동을 다 못하셨다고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음, 나 이것밖에 못했어 라고 생각 진짜 안 하셔도 돼요. 왜냐면 당연한 거예요. 점점 느실 거고요. 진짜 마름탄탄을 위해서라면 힘든 시간은 어느 정도 과정 중에 필수라는 것이 있어요. 저랑 하는 운동은 한 시간 운동할 거를 짧게 줄여서 이삼십 분 안에 끝내는 거잖아요. 한 시간 칼로리 대비해서 삼십 분, 이십 분 만에 끝낼 수 있는 고강도 운동을 하는 거예요. 내가 한 시간 동안 어, 미적미적 운동하는 것보다 십 분이라도 고니니랑 운동하면 칼로리 소모가 훨씬 빠르니까 그래 내가 진짜 눈 딱 감고 고니니가 저렇게 주절주절 거리는데 같이 해보자 라는 마음으로 한 세트라도 좋으니까 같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보성님들 이왕 시작하신 거 내가 할 수 있고 어제 해낸 하루를 시도하려고 하는 나의 마음 자체를 응원해주시고 격려해주세요. 우리 보성님들과 삼 주간의 여정이 저도 솔직히 자신이 없고 걱정되지만 우리가 혼자가 아니고 여럿이 함께하는 거기 때문에 더 큰 에너지와 효과가 일어날 거라 믿습니다. 그리고 보성님들 그거 알아요? 제가 다시는 아무리 생각해봐도 다시는 삼 주 동안 이렇게 매일매일 <laughs> 영상을 찍는 날은 결코 오지 않을 수가 있어요. 정말 저도 자신이 없거든요. <laughs> 그니까 그냥 제가 마음 먹었을 때 아, 아 이때가 진짜 찬스다 라고 생각하시고 우리 같이 해요. 마름탄탄 중간에 무너져도 좋으니까 같이 해보자고요. 아 그리고 어제 처음으로 일곱 시 이후 금식을 해보셨을 거예요. 근데 그 시간에 지방이 정말 잘 타고요. 점점 습관으로 들어가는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이 힘든 걸 내가 어떻게 하지? 내가 잘할 수 있을까? 내가 일곱 시 이후 금식 어떻게 맨날 지키겠어? 할 수 있어요. 왜냐면 다 연습해가면서 습관을 만들어가는 거고 나는 점점 달라질 수 있는 거거든요. 매일매일 제가 드리는 운동 미션 한 세트로도 좋으니까 같이 일단 틀어놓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할 수 있어요. 저도 노력할 테니 우리 보성님들도 함께 끝까지 손잡고 같이 갔으면 좋겠어요. 고니니의 마름탄탄 프로젝트 이 일차 시작합니다. 스타트! <laughs> 자, 보성님들 이제 운동 타임이에요. <laughs> 우리가 이 일차잖아요. 이 일차니까 너무 무리되지 않으면서도 지방을 퍼낼 수 있는 고효율적인 오늘은 하체 운동 쪽으로 가볼 거예요. 제가 하체 비만이었는데 하체 비만에서 벗어날 수 있었을 때 가장 많이 한 동작이 바로 하체 운동이고 스쿼트예요. 그래서 오늘 스쿼트를 같이 활용해서 해볼 건데 오늘은 조금 힘들 거예요. 하체에 자극이 가니까. 근데 저랑 집중하면서 하시면 잘하실 거예요. 그래서 끝까지 포기만 하지 않고 따라오는 걸로 하면서 하체로 아주 양동이로 지방을 퍼내듯이 그 하체 운동은 정말 지방을 잘 태워주거든요. 오늘 저랑 한번 시작해볼까요? <laughs> 스타트! 운동의 중간중간 설명과 꿀팁들은 제가 세 번째 세트까지 다 하면서 중간중간 설명을 많이 해요. 그래서 끝까지 같이 하시는 게 훨씬 더 좋으실 거예요. 제가 한 방에 설명하고 한 방에 꿀팁을 알려드리는 게 아니고 하면서 중간중간 계속 말을 해요. 그거를 끝까지 보시는 게 가장 좋아요. 알겠죠? <laughs>
이제 본격적으로 운동을 해봅시다. 첫 번째는 스쿼트 동작이고, 두 번째는 유산소성, 세 번째는 와이드 스쿼트, 네 번째는 아주 슬로우한 dolphin plank를 가볼 거예요. 근데 제가 중간중간에 운동을 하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무릎이 안 좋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스쿼트를 할 때 절반만 앉으시고 와이드 할 때 절반만 앉으시는 거예요. 무릎이 안 좋으신 분들은 제가 나중에 무릎을 위한 영상을 삼 주 뒤에 좀 더 자세한 설명과 그걸로 해서 한번 찍어드릴 생각입니다.
스쿼트의 첫 번째 방법은 엉덩이를 먼저 빼시는 거예요. 그리고 발의 넓이 정도는 너무 좁지 않게 한 요 정도 정도? 무릎 어깨보다는 살짝 넓게 잡으셔도 돼요. 너무 어깨만큼 안 좁히셔도 됩니다. 그래서 약간 어깨 넓이를 살짝 더 벌린 상태에서 이제 앉아줄 건데 그냥 앉는 동작이 다가 아니고 엉덩이를 먼저 빼서 엉덩이로 앉아주시는 게 가장 중요해요. 자, 이제 수목에 들어가 볼 거예요. 제가 얘기하면서 좀 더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가겠습니다. 엉덩이 빼고 엉덩이로 앉았다가 up 하면서 엉덩이로 밀어서 올라와 주세요. 자, 둘. 엉덩이로 앉았다가 자, 뒤꿈치에 무게를 싣고 up! Down. 엉덩이로 앉았다가 일어날 때는 뒤꿈치로 밀면서 셋! 그렇죠. 자, 뒤꿈치에 무게를 실는 이유는 그래야 앞벅지가 아닌 엉덩이에까지 자극이 올 수 있어요. 자, 다섯. 엉덩이 빼세요. 그 다음에 무릎이 나가지 않도록, 자, 엉덩이 빼고 무릎이 나가지 않도록 유지하면서 여섯. 자, 앉았다가, 자, 무게는 뒤꿈치로. 그렇죠. 앉았다가 여덟. 자, 여기서 더 많이 앉는 거 안 돼요. 무릎 다쳐요. 자, 직각 정도로까지만 앉아주세요. 아홉. 자, 무릎이 아프신 분들은 요 정도만 앉았다가 올라오셔도 퍼펙트 합니다. 자, 무릎 안 좋으신 분들은 여기까지만 앉기. 자, 한번 다시 보세요. 그렇죠. 자, 열하나. 둘, 셋. 자, 밑, 무릎 말고 다섯. 자, 중요한 거는 엉덩이가 뒤로 빠졌다가 무게중심을 뒤꿈치에 실면서 일어나 주시는 게 중요해요. 들이마시는 호흡에 앉았다가 내뱉는 숨에 후! 몇 개 했죠? <laughs> 여덟, 자, 아홉. 자, 스물. 다 왔어요. Up! 자, 이 상태에서 짧게 열 개만 앉을게요. 하나, 둘, 셋, 넷, 천천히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너무 잘하셨어요. 자, 열 개 하면서 너무 아팠겠지만 나의 근육에 자극이 갔을 때 근육을 짜준 거예요. 한데 앉을 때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하나, 둘, 셋, 넷. 자, 요거 안 돼요. 반동은 작아도 되니까 무릎 관절 무리되지 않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요렇게 엉덩이 위주로 앉으시는 거예요. 제가 설명을 더 많이 해드리고 싶은데 그러면 운동을 같이 하는 느낌보다는 약간 설명 위주로 하게 되다 보니까 설명은 제가 삼 주 뒤에 요청하시는 거 있는 영상대로 제가 찍어드리겠습니다. 자, 중간에 유산소성 갈 거예요. 자, 팔 두 개 모으시고 하나, 둘, 셋, 넷, 상체 틀어주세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상체 틀어주세요. 둘, 후, 후, 내뱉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자, 잘하셨어요. 자, 이제 반대 갈게요. 하나, 둘, 셋. 상체 같이 비틀면서 상체 라인도 예뻐지게 슬림하게 빼는 거예요. 그쵸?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숨 내뱉으면서 여섯, 일곱, 그렇죠? 여덟, 아홉, 마지막 스물. 후, 너무 잘하셨어요. 자, 두 번째 동작은 유산소성인데 층간소음도 없고 중간중간 다음에 바로 와이드 스쿼트를 하면 내 하체가 지금 아직 힘이 없으니까 힘들까봐 상체 같이 해줬어요. <laughs> 루이야, 저기 가서 놀아줄래? 자, 가. 자, 이제 와이드 스쿼트 갈게요. 와이드 스쿼트 또한 스쿼트랑 동일해요. 엉덩이가 먼저 빠지고 다리 넓이 정도는 이 정도. 자, 저는 약간 넓게 앉은 편이에요. 자, 넓게 잡고 엉덩이를 먼저 빼서 갈 건데요. 아까 스쿼트처럼 무릎이 발끝을 넘지 않는 건 동일해요. 그리고 스쿼트도 와이드 스쿼트도 아, 뭐 말하지? 스쿼트도 <laughs> 와이드 스쿼트도 무릎이 발끝 방향이랑 함께 향해주는 거는 동일합니다. 자, 옆모습 먼저 열 개 하고 앞모습 열 개 보여드릴게요. 자, 갈게요. 자, 엉덩이 먼저 쭉 빼고, 자, 무릎으로 앉지 않고 근육에 긴장감 주면서 up! 자, 엉덩이를 뺐다가 일어날 때 어떻게 해야 돼요? 발 뒤꿈치에 무게 실으면서 up! 자, 앉았다가 셋! 자, 일어날 때 호흡 내뱉고 엉덩이 수축해주세요. 다섯, 여섯, 무릎이 발끝 방향이에요. 여덟, 자, 이제 여덟, 그렇죠. 아홉, 마지막 열. 자, 앞으로 열 개 더 할 거예요. 자, 엉덩이 뺐다가 up! 자, 무릎이 어때요? 말리지 않도록 발끝 방향. 셋. 일어날 때 무게중심은 어디죠? 자, 뒤꿈치에. 넷. 맞나요? 다섯. 그렇죠. 여섯. 너무 잘하고 있어요. 일곱. 말리지 않도록. 여덟. 그렇죠. 아홉. 마지막 스물. 자, 이것도 동일하게 짧게 열 개만 앉아줄 건데 다 앉아서 하지 않으셔도 돼요. 절반만 앉으셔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 진짜 힘드실 거예요. 근데 진짜 마름탄탄의 지름길이에요, 이 동작들은. 자, 이제 엎드려서 dolphin plank 굉장히 슬로우 버전으로 가겠습니다. 자, 플랭크 자세를 먼저 취해 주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자, 이 상태에서 내려갔다가 up, 하나, 엉덩이 올리시는 거예요. 둘, 셋. 힘드신 분들은 살짝만 내려왔다가 올라가셔도 돼요. 자, 높낮이는 중요한 게 아니에요. 내가 십 센티미터라도 움직였을 때 코어의 힘으로 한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열둘, 셋, 넷, 그렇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자, 허리가 안 좋으시거나 복부에 힘이 없으신 분들은 자, 여기서 아픔을 느끼실 수 있잖아요. 엉덩이를 올라갔다가 내려가는 높낮이가 중요한 게 절대 아니에요. 높낮이는 내가 일 센티미터라도 움직여도 좋으니까, 자, 저는 많이 내려갔다가 올라왔지만 힘드신 분들은 이 정도만 내려갔다가 올라오셔도 돼요. 아시겠죠? 그러면 허리가 다칠 위험이 없어요. 스쿼트도 와이드 스쿼트도 모두 동일해요. 무릎이 안 좋거나 허리가 안 좋으신 분들은 모두 다 동작의 절반만 하시거나 십분의 일만 움직이셔도 좋으니까 스쿼트를 할 때도 엉덩이로 앉는 게 중요한 거지 다 앉는 게 다 정말 중요한 건 아니에요. 아시겠죠? <laughs> 제가 이게 설명이 길어지다 보면 너무 이게 같이 운동을 하는 게 아니고 설명이 하다 보면 너무 길어져요. 그래가지고 제가 조금 그거 설명도 하고 싶고 이거 운동도 알려드리고 싶기도 하고 그리고 같이 운동도 해야 되고 이러니까 약간 좀 어려운데 삼 주 지나고 나서 더 자세히 설명해 드릴 테니까 정말 중요한 건 이거예요. 여러분들이 운동하실 때 정말 중요한 건 뭐냐면 여러분들이 운동하실 때 백 퍼센트 모션 위주로 다 똑같이 따라하지 않으셔도 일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만 움직여도 좋으니까 스쿼트도 조금만 앉아도 되고 plank, dolphin plank도 조금만 움직이셔도 되니까 정말 내가 다치지 않는 수준으로만 자극점 위주로 움직이시는 거예요. 엉덩이로 앉을 때 조금만 앉아도 되고 플랭크로 위아래로 해도 조금만 위아래로 하셔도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괜찮아요. 무릎 아프신 분들도 할 수 있고 허리 안 좋으신 분들도 할 수 있어요. 허리 안 좋거나 무릎 안 좋으신 분들도 결국 근육의 강화를 시키지 않으면 계속 약 먹거나 주사 맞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거를 벗어나시려면 정말 조금씩 조금씩 다치지 않는 선에서 운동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괜찮으신 분들도 안 괜찮으신 분들도 꼭 저의 이런 얘기를 듣고 집중해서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laughs> 여러분 너무 힘들죠? 근데 괜찮아요. 마름탄탄이 되려면 진짜 힘들게 운동하는 게 정말 맞는 거고, 이렇게 해서 삼십 분 하는 거, 하는 게 한 시간 미적미적 하는 것보다 훨씬 나아요. 알겠죠? 자, 힘든 거 알아요. 근데 아, 뭐지? 아, 이거 미친 거 아닌가? 막 이렇게 <laughs> 생각하실 수 있는데 잘하시고 있는 거예요. 저랑 같이 하니까 저만 믿고 오세요. 자, 두 번째 세트.
가겠습니다. 자, 스쿼트 하실 때 스쿼트 또한 와이드 스쿼트처럼 무릎이 말리지 않도록 발끝 방향으로 움직이시는 게 중요해요. 자, 갈게요. 스쿼트. 자, 첫 번째 먼저 엉덩이 먼저 빼세요. 자, 앉았다가 일어날 때는 발 뒤꿈치로 바닥을 밀면서 up! 자, 다운 했다가 up! 둘! 그렇죠. 셋! 무릎이 말리지 않도록 발끝에 유지해주세요. 넷! 그렇죠. 다섯! 여섯! 너무 잘하고 있는 거예요. 자, 숨 내뱉고 있죠. 후! 여덟! 엉덩이 뺐다가 앉아서 up! 자, 벌써 열 개 했어요. 자, 열 개만 더. 하나! 자, 일어날 때 뒤꿈치로 밀어서 셋! 무릎에 반동 주지 않고 지그시 앉았다가 확 내려갔다 올라오시면 안 돼요. 지그시 앉았다가 그대로 올라오세요. 그렇죠. 여섯, 네 개만 더. 일곱, 여덟, 너무 잘하고 있어요. 아홉, 마지막. 스물. 자, 열 개 짧게 앉을 거예요. 반동 주지 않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와, 이 열 개 할 때 정말 근육이 너무 토할 것 같은 느낌이 드실 거예요. 근데 그러면서 나의 다리 라인도 변하고 근육이 발달되면서 기초대사량이 올라가요. 자, <laughs> 자, 갈게요. 후. 제가 설명하면서 중간중간 꿀팁들이 나오죠. 자, 이제 가겠습니다. 상체 같이 비틀어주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보석님들 힘내요. 잘하고 있어요. 아홉, 열. 말하면서 하느라 저도 너무 힘들어요. <laughs> 네. 아니, 진짜 얼마나 힘든지 알아요? 말하면서 하면 진짜 엄청 힘들어요. <laughs> 일곱, 여덟, 생생내기, 아홉, 스물. 진짜 힘들긴 하거든요. 자, 반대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내 몸을 의지적으로, 적극적으로. 열. 자, 열 개 남았어요. 하나, 둘, 셋, 트위스트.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어, 너무 잘했어요. 너무너무. 어, 저희 야옹이들은 말하면서, 말하면서 하면 <laughs> 말을 잇지 못함. 말하면서 하면 진짜 힘드네요. 자, 애기들은 어, 뛰어들고 난리가 났어요. 아, 와이드 스쿼트 또한 스쿼트처럼 엉덩이 내밀고 가는 거죠. 내 엉덩이를 누가 드럽봉으로 뽑는다라는 <laughs> 느낌으로 엉덩이를 쭉 빼주시는 거예요. 자, 갈게요. 하나, up, 둘, up. 일어날 때는 뒤꿈치에 로 밀어주면서, 자, 바닥을 뒤꿈치로 밀어주는 거예요. 일어날 때. 이해되시나요? 다섯. 그럴 때 엉덩이까지 발달이 빨리 됩니다. 일곱. 자, 무릎이 말리지 않도록 발끝 방향. 아홉. 발끝 방향 유지하면서 열 개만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잘하고 있어요. 여러분, 힘든 만큼 몸은 진짜 빨리 변해요. 아시겠죠? 자, 마지막 스물. 자, 이제 짧게 열 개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와, 이거 와이드 스쿼트 하면 허벅지 안쪽이랑 이 고관절의 군살, 옆구리살 있잖아요. 거기까지 이게 탄력이 생기면서 라인이 금방 변해요. 전 스쿼트랑 와이드 스쿼트를 제일 많이 했거든요. 자, 네 번째 동작 plank, slow plank 가겠습니다. 어, 두 번째 세트인데 땀이 이렇게 나다니. 여러분들 땀 많이 나시죠? 자, 슬로우에서 동작 크게 안 하셔도 돼요. 하나, 다리 모으세요. 둘, 셋, 넷, 다섯, 발꿈치로 확 들면서 여섯, 일곱, 상체 움직이지 않고 발끝을 세우면서 올려주세요. 여덟, 아홉. 자, 상체 힘까지 힘들 거예요. 열 개만 더 버텨요. 할 수 있어요. 둘, 셋, 넷, 다섯. 그렇죠. 여섯, 힘내요.
일곱. 힘들면 동작 작게 해요. 아홉, 마지막 스물. 오, 오메야. 아, 아, 대박. 우리 두 세트 했는데 몇 분 지났죠? 어머머. 두 번째 세트 했는데 이렇게 오늘은 세 세트까지만 할 겁니다. 한 세트만 우리 더 힘내볼까요? 할 수 있어요. 보성님들 할 수 있다고 믿으며 세 번째 세트까지 저랑 끝까지 같이 해요. 아, 어, 너무 힘드네요. 자, 마지막 세트 갈 거예요. 보성님들 너무 힘들죠? 두 세트 했는데 땀이 이렇게 홍수같이 나다녀. 그쵸? 무릎 안 좋으신 분들도 동작을 퍼펙트하게 하지 않아도 같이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무릎도 내가 강화를 해야 좋아지니까 같이 끝까지 한번 해봅시다. 자, 엉덩이 먼저 빼고 다운! 앉았다가 up에서 올라오고, 자, 무게중심은 뒤꿈치로 실어주면서 올라오는 거 잊지 말고요. 그렇죠. 셋! 자, 마지막 세트예요. 좀만 더 힘내요. 동작을, 동작에 집중할수록 훨씬 더 몸이 빠르게 변합니다. 여섯! 그렇죠. 일곱! 잘하고 있어요. 여덟! 아홉! <laughs> 열! 자, 벌써 열 개 남았어요. 하나, 마지막 세트예요. 보성님들 좀만 힘내요. 둘! 그렇죠. 셋! 엉덩이 먼저 빼고 일어날 때 뒤꿈치로 밀어주면서, 자, 무릎이 말려 들어가지 않도록 발끝 방향 유지. 그렇죠. 여섯! 힘내요. 일곱! 여덟! 힘, 힘, 힘! 아홉! 자, 마지막 하나! 스물! 자, 열 개 짧게 앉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 점점 힘들어도 상체가 기울어도 좋으니까 같이 하시면서 달라질 거예요. 자, 갈게요. 자, 상체 비틀기 하겠습니다. 하나, 둘, 트위스트 해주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잘하고 있어요. 열, 열 개만 더. 하나, 둘, 셋, 그렇죠. 넷, 다섯, 여섯, 일곱, 힘내요. 여덟, 다섯, 아홉, 스물. 오, 너무 잘했어요. 자, 반대. 어, 오늘 운동 되게 힘든데? <laughs> 오메야, 나도 힘들어. <laughs> 자, 갈게요. 자, 같이 하니까 그래도 재밌죠? 자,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마지막이에요. 좀만 더 적극적으로 포기하지 말고 동작 다 완벽하게 안 해도 좋으니까 끝까지 같이 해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스물. 후! 자, 이제 두 동작 남았어요. 와이드 스쿼트 갈게요. 오늘, 이번에는 앞으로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앞으로 보여드리면 좋은 게 내 무릎이 안쪽으로 말리지 않는지 체크할 수가 있어요. 후, 후. 자, 자, <laughs> 삼십 초만 쉬고 할게요. 보석님들 오늘 운동 힘들죠? 그만큼 힘든 게 어제는 네 세트 했는데 지금은 두 세트 만에 힘들었잖아요. 그 이유가 그만큼 큰 근육을 쓴다는 거는 정말 힘든 거예요. 훨씬 두 배, 세 배, 네 배 힘든 건데 그 힘든 만큼 비례하는 건 뭐죠? 지방도 훨씬 잘 타고 몸도 빠르게 변한다는 거죠. <laughs> 이해되셨죠? 자, 와 진짜 물 안 먹고 안 먹고 하니까 더 힘든 것 같아요. 자, 다리 벌려주고, 자, 와이드 스쿼트 또한 엉덩이 내밀고, 자, 다운 앉았다가 뒤꿈치로 밀면서 up! 앉았다가 둘, 그렇죠. 셋, 무릎이 말리는지 안 말리는지 체크하고 앉았다가 다섯. 자, 힘들어도 반동 이런 거 안 돼요. 요거는 가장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여덟, 지그시 앉았다가 지그시 올라오고, 지그시 앉았다가 지그시 올라오고. 자, 힘들면 조금만 앉으셔도 돼요. <laughs> 야, 루이야. <laughs> 자, 앉았다가 뒤꿈치로 밀어주고 둘, 셋. 자, 내쉬는 숨은 올라오면서 후. 여섯, 다 와가요. 일곱. 자, 루이야 거기서 뭐하니? 여덟. 힘내요. 아홉, 마지막 스물. 자, 열 개만 짧게 앉을게요. 하나, 둘, 셋, 넷. 무릎 말리지 않도록. 일곱, 여덟, 아홉, 열. 루이야. 오, 너무 잘했어요. 자, 이제 엎드려서 플랭크 가겠습니다. 저도 운동할 때 보면 확실히 군살이 진짜 많이 생겼어요. 배에 살이 진짜 많이 붙더라고요. 결혼, 결혼하고 나서. 이번에 삼 주를 통해서 여러분들이랑 마름탄탄으로 함께 꼭 갑시다. 자, 내렸다가 하나, 다리 모으고 둘, 셋, 넷, 그렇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들이마셨다가 올라오면서 후, 후, 둘, 맞나요? 셋, 넷, 힘내요. 다섯, 여섯, 좀만 더, 좀만 더, 다 왔다. 잘하고 있어요. 아홉, 마지막 스물. 후. 와, 진짜 이건 저도 리얼이에요, 리얼. 너무 힘들어. 아. 어머, 어머, 어머. 아. 루이야, 그러지 마. 어, 못 살아, 쟤 좀 봐. <laughs> 루이야. 아, 애들이 너무 천근수축이에요. 아.
자, 보석님들 오늘 운동 클리어했어요. 자, 이 일차 클리어 너무 잘하셨고 사실 정말 힘들었을 거예요. 그만큼 큰 근육을 또 지방이 잘 타지는 힘든 운동을 하신 거거든요. 내가 세 세트 다 못했더라도, 완벽히 다 못했더라도 지금 저도 힘든 거 보면 여러분들도 당연히 힘들 거예요. 내가 못한 게 아니고 당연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이 일차 이 자체를 저랑 완주하신 것만으로도 진짜 세상에 너무 잘했으니까 엄청난 격려를 해주시고 우리 내일 삼 주차 불금에도 오 분이라도 만나요. 알겠죠? 우리의 목표는 이십, 삼십 분 완주하는 목표가 아니고 오 분이라도 고니니랑 만나서 운동해야지가 우리의 목표예요. 알겠죠? 오늘 너무너무 잘하셨습니다. 반짝이는 보석님들 오늘도 너무너무 잘했다고 나를 사랑해주고 아껴주고 꿀잠 자세요. 안녕. <laughs> 너무너무 잘했어요. 내일 오 분이라도 만나요. 안녕. 안녕. <laughs> 루이야, 내가 만든 거 루이야, 비켜줄래?
루이가 비키질 않아요.
루이야, 비키라니. 자.